박나래 주사이모 사무실 가보니 40개월 넘게 임대료 미납. 그냥 이거 주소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건가? 방송인 박나래에게 불법 의료 행위를 했다는 논란에 휩싸인 주사 이모가 자신이 대표로 등록한 사무실의 임대료를 수년째 내지 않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한 의료업체를 강남구 논현동의 한 공유 사무실에 등록해 두고 수백만 원에 달하는 임대료를 체납하고 있다. 이 사무실은 여러 업체가 1인, 5인실, 회의실 등을 대여하는 형태다. 1인 형태로 사무실을 등록해 주소와 공간 등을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다. 주소 때문에 그런 거죠. 사무실 관계자는 20년에 계약을 했고 현재까지 주소를 사용하고 있다. 49개월째 임대료를 내지 않아 수차례 내용 증명을 보냈지만 응답이 없다. 이 공유 오피스 업체는 공간 대여뿐 아니라 사업자 등록 주소 제공 및 등록 대행, 법인 설립 수수료 지원, 우편물 수발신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업체 주소지로 해당 사무실을 사용하고 있어 21년부터 지금까지 월 수십만 원에 달하는 임대료를 미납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처방전 없이 박나래에게 항우울제 등 약을 공급했고 박씨가 의료기관이 아닌 오피스텔과 차량 등에서 링거를 맞았다는 점을 들어 불법 의료행위 의혹을 제기했고 공황장애 치료제로 알려진 향정의약품 제공 정황도 드러나면서 처방전 없이 건넸을 경우 마약류 관리법 위반 사항이라고도 지적했다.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외국에서 실제 의사라고 하더라도 국내에서는 국내 면허를 따야 됩니다. 다들 아는 내용이죠. 댓글 보겠습니다. 나혼산 나래박 때문에 안 봤는데 이제 볼 수 있겠다. 주사를 맞은 인간이나 주사를 놔준 인간이나 하자덩어리들이다. 요즘 방송에 안 보여 좋긴 하다. 예. 댓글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이 주사 이모에 관련한 기사에는 댓글이 그렇게 아주 많진 않습니다. 네.